오케이, 점심. 이거 뭐 어떻게 먹는 거야?
전자레인지에 3분 데우고 식혀서 먹으래.
두 개 다? 어우, 뜨거라. 어우. 좀 떨린다. 냉동김밥 처음이라. 이거 있어. 뭔가 특이해. 특이. 이거는 불고기. 와, 아, 신기하다. 아, 신기해, 진짜로.
5분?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김밥 맛나?
난 지금 라면 먹는데. 이게 참치고 이게 불고기.
뭐 김밥이
꽤 김밥 같아.
뭐 있다잉? 응!
맛있어?
김밥 맛나. 비스무리해.
응. 불고기 먹어봐.
도망가도 낫네.
동원가? 이거 한국 슈퍼에서 사서 그런가 봐.
수입인가 이거?
이거는 외국에서, 호주에서 만든 거, 이건 한국에서 만든 거.
호주 쌀. 쌀 색깔이 달라.
응? 맛있어!
비스무리해.
세일할 때 좀 사다 놓자.
깻잎향도 남아있고.
Thank you. You too. 거의 운동 끝날 때마다 매일 오는 듯. 그지? 맛있는 냄새 난다.
식수를 좀 씻자.
몇 개?
꺼내면 되지? 너무 많이 했네.
잘 먹겠습니다.
여기 막. 못 끄고.
<laughs>
미쳐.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둘 다.
그래, 지금 내가 산 게 알루미늄 포일이라니까?
Lemon myrtle fragrance free. 이것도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근데 이게 사이트에서 이게 안전하대. 그래서 이걸 사야 될 것 같아.
무구 데오드란트. Waiting 이것도 하네.
아니, 그니까 waiting이 엄청 길어, 지금. 타즈메니아 on이래. Hi, can I have one negitoro and foie gras and salmon belly?
Mm-hmm. Yep. Mm-hmm. One each.
And yeah, and
One.
I believe you guys have an oyster with the foie gras.
Yeah, oyster.
안돼.
Thank you.
내 거야.
Thank you. 아, thank you.
틀린 그림 다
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이게?
어어. 어허. 잘 먹겠습니다. 와, 푸아그라랑 이게 참치, 우니, 에비, salmon. 이게 tuna인데?
도토로도 아니잖아 그거. 토로인가?
간새우 하나 먹어봐.
안 되어 있어.
멜리? 입에 맛남류? 맛있네.
맛있어?
순대 간 먹는 거 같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순대간. 근데 푸아그라는 여러 번 먹어봤지만 내 스타일 아니다. 이거는 오빠한테 넘어가진 않을 것 같아.
뭐 해, 뭐 해.
아니, 밖에 웨이팅 엄청 길어. 그 다도하는 그런 건가 봐. 티 같은 거. 꽃차, 꽃차.
자기, 자기.
다도 아니야, 다도?
자기.
어, 큰 걸로 하자.
이거 이제 어떻게 바꾸는 거야? 서 있다.
어, 맞아. 토마토 사야 돼. 내가 개수도 적었을걸?
13,000. 2개. 아유. 그게 그거지 뭐. 매일이나 말.
세 조각 맞아?
두 조각.
아, 더 건강해.
뻑뻑하게 먹지 뭐. 보러 가자.
그래.
아니까 I'm too.
어, 오빠, 오빠, 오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있었어.
또 나왔는데 또 하나 먹어줘야지.
이게 제일 맛있어.
코스트코 가야겠네. 뭐?
어, 이게 비싼 건데 지금 세일하나 봐. 그래서 내가 두 개 넣었어. 집에 파스타 없길래. 프로틴 파스타래.
이거 맛없는데.
어, 돌미 없어. 어, 없는 건 아니겠지? 이렇게 사간다. 포도 먹어보자. 아니, 이거 지난번에도 엄청 찾으려고 갔는데 없어가지고 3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에 원래 먹는 거 3개. 그래서 라이트 넣은 거야.
어디? 벌써 있어?
아니 이거
초콜릿 아몬드.
그러니까 이게 두유인데 초콜릿 아몬드라는 거야?
High protein
근데 이게 얼마나 protein인지 모르겠는데 sugar가 없고.
10g.
이번 주도 엄청 샀구먼. 봐봐. 엄청 많이 줬어.
응. 종이
아,
장난감 인형.
양념게장. 반찬 골랐어? 고른 게 이거 반찬이야? 아니 아까 슈퍼에서 안 사고.
3벌 꺼내줘. 조용히 할래.
그 달려가는 여성시대 아니야? 아, 잘 먹겠습니다. 순대볶음.
받으시오.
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 익었어?
아니, 짠. 쫄깃쫄깃해, 순대.
쏘던 거, 쏘던 거.
오호. 그 맥모닝을 안에 외부로 쌌네. 한 입만. 바꿔 먹자. 차원이 있네. 아, 다음엔 빅맥 시켜야겠다. 쫄면. 쫄면장.
잘 먹겠습니다. 아니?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돼지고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러다 보니까 먹었잖아.
아, 맞네. 아.
근데
와, 맛있겠다. 문이 왜 열려있어, 집에?
어, 몰라?
아니, 냄새 안 별로 밖에서 먹는데 집에 문이 열렸으면 어떡해.
아, 다 먹었는데. 아니, 밖에서 먹는 게 좋다며.
맛있겠다.
그래가지고.
맛있어?
음,
<laughs> 표정 진짜 웃겨.
맛있어.